자, 제가 시작 전에 주의사항 빠르게 설명드리고 시작할 건데요. 제가 아까처럼 우리 친구 아주 가까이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가까이 오셔서 보는 거는 상관없는데 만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맞아요. 안 됩니다. 우리 친구 덩치는 이렇게 커도 겁이 굉장히 많은 동물 친구예요. 그래서 우리 손님분들이 만지면은 멀리 멀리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만지지 않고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퀴즈를 내드릴 거예요. 우리 퀴즈를 맞춰주신 손님분들께서는 제가 알파카와 사막여우 배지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자마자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앞에 있는 저에게 금배를 받아먹고 있는 친구의 동물명을 아시는 분 있을까요? 자신 있게 손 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에 있는 동물 친구는 카피바라라는 동물인데요. 우리 카피바라는 동물계 인싸, 초원의 지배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친구가 왜 초원의 지배자이냐? 초원에 있는 친구들이랑 다 싸워서 이겨서 그런 건 아니고요. 초원에 있는 친구들이랑 모두 사이좋게 지내서 초원을 지배했다고 해서 초원의 지배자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친구가 어느 정도로 온순하냐? 다른 동물의 버려진 새끼를 자기가 대신 키워줄 만큼 온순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온순한 동물이죠. 근데 이렇게 온순한 동물 친구의 정체가 무엇이냐? 우리 간혹 가다가 손님분들이 어머 쟤 멧돼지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 카피바라는 멧돼지 아니고요. 세상에서 가장 큰 설치류, 네, 쥐입니다. 대형쥐예요, 쥐. 근데 설치류가 무엇이냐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우리 빠지게 이빨 보여주세요. 자, 앉아서 이해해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이 큰 앞니빨이 평생 동안 자라나는 친구들을 설치류라고 합니다. 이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희 동산을 보시면 이런 돌들이랑 저쪽에 보면 나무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들이 많은 이유도 우리 친구들이 이빨을 자라면서 적절한 길이를 유지하기 위해 갈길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도 와주세요. 얼른 얼른 오세요. 생각보다 좀 너무 느려요. 이쪽으로 와서 빨리 이빨 보여주세요. 자, 이쪽 손님분들한테도 이빨 이 해주세요. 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큰 이빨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큰 설치류 말고도 우리 손님분들이 알고 계시는 작은 설치류가 있을 거예요. 혹시 저는 이런 설치류 알고 있어요 하시는 분 있을까요? 자신 있게. 햄스터 맞아요. 햄스터도 있고요. 혹시 또 있을까요? 여기요. 네, 친칠라. 그리고 또 있을까요? 네 글자. 저기 밖에도 있어요. 우리 어린이 손님분들 배지가 안 예뻐요? 탐이 안 나나요? 네. 기니피그 맞습니다. 우리 카피바라는 기니피그와 가장 가까운 친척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자이언트 기니피그라고도 외국에서 불린다고 합니다. 근데 앞에 어떤 게 붙었죠? 자이언트가 붙었죠. 네, 왜 자이언트가 붙었냐? 우리 친구들 하루에 먹는 양만, 야채랑 과일만 3에서 5kg 정도 먹고 있고요. 그렇게 먹다 보니까 현재 몸무게가 몇 킬로냐? 한 40kg 나갈 것처럼 보이지만 69kg, 거의 70kg 나갑니다. 근데 이제 키는 얼마나냐? 빨리 올라와 주세요. 얼른. 얼른 올라와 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 얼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키는 얼마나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 키는 160입니다. 우리 빠지기 얼른 올라와세요. 이거 끝나면 사과 줄게요. 얼른. 아, 얼른. 얼른 올라와주세요. 사과 줄게요. 사과. 옳지, 옳지. 자, 영차. 우와, 어때요? 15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69kg 나가는 체중과 150이라는 키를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굉장히 잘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어떤 걸 잘하냐? 우리 카피바라는 수영을 잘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카피바라 베이라고 적혀 있어요. 저기가 우리 카피바라들이 수영을 하는 곳인데 우리 카피바라가 왜 수영을 잘하게 되었느냐? 우리 카피바라 이렇게 덩치는 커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초식동물이에요. 풀이랑 과일만 먹기 때문에 야생에서는 우리 카피바라보다 센 친구들이 나타나면은 우리 카피바라는 물로 뛰어들어서 위기를 모면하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카피바라의 발가락을 보시면은 앞발가락은 4개를 가지고 있지만 뒷발가락은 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에 물갈퀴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로 와서 물갈퀴 보여주세요. 엉덩이 떼주세요. 우리 카피바라도 이렇게 날씨가 덥거나 그러면 움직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근데 협조 좀 해주면 안 돼요? 엉덩이 한번 떼주세요. 물갈퀴 보이시나요? 네, 발가락 사이사이에 물갈퀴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더 수영을 잘한다는 특징이 있고, 그리고 얼굴을 보면은 이 큰 얼굴에 콧구멍이랑 눈이랑 귀가 다 일직선으로 된 거 보이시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얼굴만 빼놓고 잠을 잘 수도 있고요. 잠수도 최대 5분까지 가능한 설치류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잘 보시면 털이 부드러워 보이시나요? 뻣뻣해 보이시나요? 맞아요. 실제로 만졌을 때도 굉장히 플라스틱 빗자루로 만지는 듯한 느낌인데 왜 이러한 털을 가지게 되었냐? 우리 친구들 수영하고 나왔을 때 감기 걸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털은 햇빛에 15분이면 다 마른다고 합니다. 네, 그 정도로 신기한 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카피바라는 기분이 좋으면은 고슴도치처럼 털을 세운다는 특징이 있는데 혹시 털 센 거 보신 적 있나요? 없나요? 보신 적 있으세요? 봤어요? 오, 대부분의 분들은 못 봤다고 하는데 제가 못 보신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우리 카피바라 기분 좋게 해보겠습니다. 기분이 좋으면 털이 설 거고 기분이 안 좋으면 털이 안 설 거예요. 근데 일단 털이 좀 젖어 있어서 잘 안 설 수도 있어요. 잘 봐주세요. 자, 우리 빠지기 털 한 번만 세워주세요. 얼른, 얼른, 얼른.
보이시나요? 네, 털이 좀 서고 있나요? 얼른, 가지 말고. 얼른 다시 와주세요. 기분이 좋으면서도 싫으세요? 얼른 와주세요, 다시. 이렇게 털이 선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카피바라 쪽에서 퀴즈 드릴 건데요. 제가 우리 카피바라 설치류라고 설명드렸는데 설치류 치고는 엉덩이가 뭐가 허전해요. 뭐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뭐를 안 갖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 허전한 게 뭐가 있는지 알고 계신 분 있나요? 우리 어린이 손님. 네. 꼬리 너무 잘 맞춰주셨어요. 이거 하나씩 가지세요. 네, 우리 카피바라는 꼬리가 없는데 왜 꼬리가 없냐? 꼬리가 원래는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두껍고 길게 있었다고 하는데 우리 카피바라 꼬리가 없어진 이유는 수영할 때 이제 꼬리가 있으면은 물의 저항을 받아서 빠르게 도망을 못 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꼬리는 사라지는 방향으로 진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카피바라는 꼬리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카피바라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우리 손님분들이 카피바라를 키우고 싶은데 혹시 집에서도 사육이 가능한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집에서 키우려면은 식비가 만만치 않겠죠. 우리 카피바라 3에서 5kg 정도 먹으니까 식비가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근데 먹은 만큼 어떻게 해요? 싸줘야 되죠. 근데 저희 동산에 보시면 카피바라 응가 보이시나요? 응가가 안 보이죠? 우리 카피바라 어디서 배변하냐? 바로 물속에서만 배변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게 되면은 우리 손님분들이 화장실에서 쓰시는 욕조 우리 카피바라한테 선물로 줘야 돼요. 그리고 매번 똥 쌀 때마다 치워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에버랜드에서 우리 푸지기 빠지기로 만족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카피바라 애니멀톡 여기까지인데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좋은 시간 보내다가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여기 밖에는 안 나오세요.